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칭따오 맥주 원료의 소변 논란, 한국 수입사 수입 제품과 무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칭따오 맥주가 좀 비상이 걸렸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거죠. 이곳의 직원이 원료에 맥아에 소변이 보는 영상이 공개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 영상인데 어, 이 철장을 넘어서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이곳에서 소변을 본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칭따오 맥주 원료의 소변 논란, 한국 수입사 수, 수입 제품과 무관하다 해명입니다. 어, 지금 먼저 알아볼 내용은 맥주 원료의 오줌을 놓은 그 영상인데요. 홍성신문은 이십일일 웨이보의 칭따오 맥주 삼 공장에서 소변을 올리는, 어, 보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 맥, 한 남성이 맥주 원료인 맥아 보관창고에 들어가 지금 소변을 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칭따오 같은 경우는 사 대 맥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칭따오는 양꼬치에는 칭따오라는 유행어로도 유명하게 알려진 지금 매우 유명한 맥주라는 거죠. 중국에서는 엔징, 하얼빈 등과 함께 중국 사 대 맥주로 꼽히고 있을 만큼 유명한 맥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영상이 나왔기 때문에 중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공개가 된 후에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 현지인들의 비판과 함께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오르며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핑둥시 시장감독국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십구일 칭따오 맥주 삼 호와 관련된 동영상을 발견 후 즉시 현장에 조사팀을 발견해, 아, 파견해 일괄 조사를 실시했다. 이후 모든 원료를 폐기 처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칭따오 맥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공안당국이 조사에 개입했다. 제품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관리 노력을 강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 누리꾼들도 반응을 했는데요. 중국이 중국이었다. 너무 불결해서 기분 나쁘다. 앞으로 양꼬치도 못 먹을 듯. 칭따오 맥주의 명성과 신뢰에 금이 가고 모든 식료품에 대한 소비자의 불안을 증폭시켰다. 다시 말하면 이번에 칭따오 맥주의 이러한 오줌 누는 영상 이 자체가 어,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식료품에 대한 소비자의 불안을 증폭시켰다라는 거죠. 이전에 김치 파동도 일어났었죠. 진상을 규명해 관련자를 엄중하게 처벌하고 재발 방지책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칭따오 맥주에서는 조작 가능성도 언급했는데요.
진상을 조사하고 있다. 화질이 나빠 영상만으로는 진위를 가리기를 어렵다. 요즘은 영상 관련 기술이 뛰어나다라고 하면서 어, 지금 조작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빠져나갈 궁리를 조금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칭따오 한국 수입사의 반응도 한번 봐야 되는데, 비어케이라는 칭따오 맥주 수입사는 이십일 일 본사 문의 결과 이번 일은 제삼 공장에서만 발생했다. 삼 공장은 중국 내수용, 현재 수입하는 칭따오 맥주는 해당 공장과 무관하다. 결국 칭따오 맥주는 내수용과 수출용을 따로 생산을 하는데 이것은 내수용에서만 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입하는 제품에 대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번 일이 결국 수, 어, 내수용에만 일어날 일이냐 아니면 수출용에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냐라는 그런 내용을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결국 중국이 중국을 했고 결국 중국의 더러운 이러한 비위생적인 이러한 일들이 한두 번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 있으면 또 기재해 주시고 한번 같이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